지켜보죠.
끊임없는 기대해줘.
반딧불이 타이포 가동!
천명을 받아라.
완벽한 팀워크였어.
갚아주마.
끝나지 않아. 분위기가 충분. 합동 공연 시작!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목표 주변 모두 공격!
반드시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이 바다를 불태우리! 스텝을 맞춰 즉흥 공연!
죽음은 끝이 아니야.
망자의 재림! 망자의 재림!
살기 위해 싸운다! 바다를 불태우리! 살기 위해 싸운다!
대응해줄게.
바다를 불태우리!
백화만개.
망자의 재림!
음,
망자의 재림!
상대를 잘못 골랐어.
끝나지 않아. 각자 위치 분위기가 충분. 합동 공연 시작! 즉흥 공연! 꿈은 이루어진다고. 살기 위해 싸운다! 바다를 불태우리! 나 살기 위해 싸운다! 떨어진다.
망자의 재림.
청산해야겠군.
이건 단순한 전투가 아니야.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바다를 불태우리! 쉽게 얻은 승리는 단 하나도 없어. 이 앞은 위험하니까 조심해야 해.
향이 피어오르고 끊임없는
반딧불이 타이포 가동.
끝나요.
목표 출현 모두 경계하듯 기폭.
시련을 받아들이죠.
셋 준비 공격.
각자 위치로 꿈은 이루어진다고.
시련을 받아들이죠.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분위기가 충분히 합동 공연 시작!
아니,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바다를 불태우리!
불보듯이 뻔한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시련을 받아들이죠.
이건 살기 위해 싸운다!
공력 금지.
영광을 보시죠.
생명은 숨쉬는 것에 악취는 빨리 제거하세요. 심신은 깨끗이. 불보듯이 뻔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시련을 받아들이죠.
취해보세요. 불보듯이 뻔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시련을 받아들이죠.
바다를 불태우리! 살기 위해 싸운다!
바다를 불태우리!
시련을 받아들이죠. 미의 훈장. 참여하시죠.
금방
전투의 예절.
반딧불이 타이폰 준비 완료. 살기 위해 싸운다! 바다를 불태우리!
시련을
난 나를 위해 생명을 걸어.
분위기가 충분히 합동 공연 시작!
살기 위해 싸운다! 바다를 불태우리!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꿈은 이루어진다고. 분위기가 충분히 합동 공연 시작! 즉흥 공연! 영광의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끝나지 않아.
전장에 합류한다. 기포!
시련을 받아들이죠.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살기 위해 싸운다!
시련을 받아들이죠.
바다를 불태우리! 살기 위해 싸운다!
시련을 영광을 보시죠. 결투를 시작하죠.
직접 나서야 하다니. 악취는 빨리 제거하세요. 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 불보듯이 뻔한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불보듯이 뻔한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시련을 받아들이죠.
취해보세요. 심신을 깨끗이.
시련을 받아들이죠.
꿈은 이루어진다고.
그건 단순한 바다를 불태우리!
시련을 받아들이죠.
살기 위해 싸운다!
시련을 받아들이죠. 시련을 받아들이죠. 시련을 받아들이죠.
바다를 불태우리!
시련을 받아들이죠.
반딧 살기 위해 싸운다!
이건 바다를 불태우리! 쉽게 얻은 승리는.